안녕, 서우와 신비아파트의 서우입니다. 드디어 어둠의 퇴마사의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둠의 퇴마사에 한번 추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까지의 어태 사진을 보면 강림이와 매우 닮았지만 강림이 아빠는 아닙니다. 아니라는 증거가 공개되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바로 이것입니다. 어둠의 퇴마사 정보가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이름은 귀도현입니다. 강림이는 최강림이니 성씨부터 다르니 아빠는 아닙니다. 그런데 귀씨가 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현재 귀씨는 없습니다. 하지만 귀씨는 지금은 사라진 오래전에 있었던 성씨인데요. 귀씨는 백제의 성씨인데요. 귀씨는 귀실씨로도 쓰는데 원래는 부여씨였습니다. 하지만 귀신의 감화를 받아 분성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귀도현을 거꾸로 읽어보면 현도귀가 됩니다. 그럼 귀도현도 귀신일까요? 검을 현, 칼도 해서 검은 칼 귀신으로 해석해보았습니다. 백제의 성씨면 오래전 사람이란 얘기겠죠? 그래서 도안처럼 힘을 모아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 생각해보았는데 이건 먹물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먹물통은 아니고요. 다른 걸 겁니다. 그리고 이 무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이건 사토룡편에서 지혜가 발견한 퇴마책의 무늬입니다. 그럼 그 책을 만든 사람이 귀도현일까요? 이 책에는 사토룡을 물리치는 방법이 써있었는데 이 책을 쓴 사람이 귀도현이라면 오래전 사토룡을 물리친 건 장도환이 아니라 귀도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같은 퇴마 집단이 아니었을까요? 정말로 귀도현과 사토룡이 무슨, 무슨 관계가 있나 봅니다. 그런데 이 사진을 보시면 오래전 사토룡을 물리친 퇴마사도 오른쪽 머리카락으로 눈을 가리고 있고 귀도현도 오른쪽 머리카락으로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귀도현의 성씨는 백제시대 때 있었으니 귀도현은 백제시대 때부터 살았을 것이고 도안처럼 힘을 모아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구려 백제 조선시대처럼 오래전에는 남자들도 머리카락을 길러 묶었는데 귀도현이 오래전에는 저런 모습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대사, 걱정마 내가 지켜줄 테니까? 나쁜 애가 아닌 건가요? 오늘 제 추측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